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대림절 셋째 주 주일예배 주신 메시지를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메시지는 314쪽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메시지를 봉독하고 우리 주님이 오실 날을 생각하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독교 교육방송 대표 김규임 목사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저희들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된 성일을 지키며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림절 셋째 주 예배에 주님 오시어 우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옵소서. 우리 예배에 동참한 우리 시청자님들 마음속에 임하셔서 마음의 고민과 괴로움이 떠나가고 온전히 하나님의 큰 빛을 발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빈 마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와 머리를 숙인 저희들 치유하셔서 저희들을 점령하여 주시고 육의 생각을 제거하여 주시고 거룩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아멘.
마라나타, 예수님은 속히 오십니다. 우리 주님이 속히 오심하고 약속하시고 하늘 올라가셨습니다. 600명이 모인 군중 가운데 서서 제자들과 함께 하늘을 바라보던 예루살렘 사람들이 주님이 올라가시는 모습을 눈으로 지켜보고 그들은 후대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계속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을 사이비 종교 지도자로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저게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거짓대들을 몰고 다니고 뭐 집도 없고 재산도 없는데 저거 뭐 거짓대 대장 아니야, 거짓 대장 아니야, 이렇게 비웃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은 가난한 이와 병든 이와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의 것이며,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8가지 복에 대해서 설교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돈이 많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리석은 생각들입니다. 지위가 높아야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위가 높으면 뭘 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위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어제 윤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윤 대통령이 무슨 나쁜 짓을 했기에 저 많은 사람들이 물러가라, 탄핵해라, 탄핵해라 하나 어이가 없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탄핵, 탄핵, 탄핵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탄핵시킬 것 같아서 윤석열 대통령은 도저히 내가 이 대통령 자리에 있을 수 없구나. 이 정부를 유지할 수 없구나. 계엄령을 선포했어요. 나가라고 그러는데, 탄핵한다는데, 내쫓는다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어느 대통령이든지 계엄령을 선포해서 군대를 풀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상식이에 그게 어느 나라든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그게 무슨 뭐 엄청난 큰 죄를 졌다고 <laughs> 내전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어이없는 소리를 듣고 우리는 울었습니다. 윤 대통령이 도둑질을 했습니까? 남의 여자를 강간을 했습니까? 나라 돈을 도둑질해 먹었습니까? 그냥 열심히 2년 반 동안 나라 일한 것밖에는 없는데 외국 나가서 나라를 선전하고 다닐 때 너무 기뻤다 그랬어요. 그냥 한국을 인정받게 하고 한국을 위해서 충성하려고 했던 사람을 그렇게 모질게 쫓아내다니. 그래 2년만 있으면 뭐 누가 대통령이 된다든지 또 선거가 있을 텐데 이 한국 땅이 이렇게 인심이 야박해졌구나. 저지 없는 사람을, 자식도 없는 사람을 노후에 너무 수치스럽게 내쫓는구나. 환갑도 넘은 사람을. 너무나도 불쌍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 지위도 소용이 없고 권세도 소용이 없고 돈이 많다고 해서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무엇이든지 많이 쌓으려고 합니다. 그냥 물질을 많이 쌓으면은 이 세상에 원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요. 돈만 많으면은 권력도 쥘 수 있고 돈만 많으면은 여자를 수백 명 거느릴 수 있는 것이 이 세상 왕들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우습게 보십니다. 하나님이 웃고 계십니다. 탐욕스러운 권력을 탐하는 자들, 탐욕스러운 물질을 탐하는 자들, 탐욕스러운 색을 탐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벌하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말씀하시고 당부하시는 대림절 세 번째 날 당부의 말씀 우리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사도바울 선생님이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게 교육서로서 보낸 겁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자기는 감옥에 있는 죄인의 신분이지만 어찌하든지 천국을 바라보고 열심히 살 것을 당부했습니다. 진실하게 착하게 살 것을 당부한 말씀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만 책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이 살아온 뒤를 발자취를 돌아보면서 이제 연말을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며칠 있으면 2025년이 이제 시작됩니다. 지나간 날들 우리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불충한 거, 부족한 거, 게으른 거, 어리석게 살았던 거를 회개하면서 주님이 오시는 날 크리스마스를 기쁘게 맞이하며 빈 그릇이 된 마음으로 마음 비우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축복을 받아들일 자세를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어느 은혜 받을 제목은 빛의 자녀들의 삶에 대해서 교육하시는 바울 선생님이 이 교육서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빛의 자녀의 삶. 어둠은 빛이 날 때에 물러갑니다. 태양이 떠오를 때 밤은 물러가고 밝은 햇빛 아래 사람들도 짐승들도 식물들도 일하기를 시작합니다. 또한 이 빛을 통해서 많은 만물들이 생명을 얻고 생기를 가지고 새 출발을 하는 겁니다. 2025년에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새로운 빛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주님을 닮아가는 빛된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바울 선생님이 에베소 교회에 가르치신 사랑의 편지 옥중서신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는 12월이 되십시다. 첫 번째로 우리는 사랑의 삶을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할렐루야. 이기적인 사람, 욕심 많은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잘 모릅니다. 사랑하면은 남녀간의 사랑을 먼저 생각하겠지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바울 선생님 이렇게 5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희생의 사랑을 우리는 본받는 삶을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그는 만민을 심판하실 재판장이시지만 이제 말세에는 이 세상이 모두 불타 없어지고 새로운 세상에 올 텐데, 새로운 세상에 오기 전에 예수님은 재판장으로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먼저 주를 믿고 항상 주를 따르는 이들을 먼저 불러 올리시고, 그 다음에는 심판주로 이 땅의 모든 더러운 물질과 사람들을 불태우시는 마지막 전쟁에 불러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계속 읽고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전쟁은 저 아마겟돈 그 전쟁터에서 마지막 전쟁이 끝난다고 하는 그 신학자들의 예언의 말씀들을 배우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제가 그 아마겟돈 전쟁터 중동 땅에 가까이 있는 희릭산에 제가 한 10여 년 왔다 갔다 했는데, 정말로 주님이 저기 오시나 제가 그런 생각하면서 거기를 드나들었습니다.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는 우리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기름 준비한 지혜로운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불을 준비하는 처녀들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항상 살기로 작정하십시다.
준비 없는 사람은 사단이가 덮치는 거예요. 병아리 떼들이 엄마를 따라서 삐약삐약 하면서 쭉 가는데요. 갑자기 큰 독수리가 내려와 가지고는 그 병아리를 물고 올라갑니다. 아무리 소리치고 꽥꽥거려도 엄마 닭은 독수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독수리는 너무 높이 날아가는 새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러한 병아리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인간은 아무 힘도 없어요. 공중을 나를 수도 없고 재앙을 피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주님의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반드시 독수리가 덮치기 전에, 사단이가 덮치기 전에 우리 주님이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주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을 항상 모시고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자세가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재앙도 피하게 되고 영원한 휴식처, 영원한 우리의 삶을 준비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을 맞이하며 그곳으로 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많은 것을 쌓으려고 그래요. 왜 그렇게 에? 윤석열 물러가라, 뭐 그냥 타도해라, <laughs> 뭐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데 어른이고 애들이고 다 국회의사당에서 소리를 지르는데, 야, 정말로 저 사람들은 이 세상의 끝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너무 가엾어요. 또 광화문에서는 안 된다 안 된다고 데모했지만 하나님의 뜻이기에 다 허사가 됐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헛된 이 세상이라서 뭘 그렇게 잡으려고 허우적거리는지, 왜 이렇게 발악들을 하는지. 예수님이 재판하시는데 자기네들이 다 재판장이 애고른이고 다 재판장이 된 거야. 윤석열이 죄인이라는 거야. 아이고, 우리 주님만이 우리를 재판하실 겁니다. 이 세상의 재판장들이 뭐 윤석열 대통령을 모두 재판을 다시 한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주님의 재판장 앞에 나갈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으로 거룩한 흰 옷을 입고 준비된 마지막을 우리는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이 세상은 영원한 곳이 아니에요. 우리의 청춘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낡아진 옷을 우리가 버리듯이 낡아진 육신은 버리고 우리의 알맹이, 우리의 영혼만이 영원히 사는 곳으로 가는 그 참 진리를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참 진리를 모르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진리를 찾으려고 몸부림치다가 그냥 허공으로 떠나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재판장 앞에 나갈 때에 부끄럽게 쫓겨나는 거예요. 슬피 이를 갈미 있으리라. 슬퍼하며 이를 갈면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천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연말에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모두 생각해 보십시다. 목사들은 천국을 증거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언제나 의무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전하지 않으면은 우리에게 화를 줄 것이기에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치 않다는 것을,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새 출발하는 12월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오셔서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목자 잃은 양같이 방황하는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이나 어른이나 다 재판장에 대해서 소리 지르고 있는 국회와 광화문의 부르짖음을 주님이 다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새 힘을 주시며 우리가 것들을 2025년에 예배해 주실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계절에 우리 국민들은 다 울고 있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용서하소서. 서로 미워하고 저주하고 사랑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세워 주옵소서. 당신의 품으로 이 나라를 안아 주옵소서. 미련하고 연약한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윤석열 대통령이야 국무위원들과 국회의원들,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는 모든 이들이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정 이 나라를 위해서 선한 일꾼으로 일하게 하시고 선한 일꾼으로서 착한 열매를 많이 맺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이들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여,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악한 이들에게는 지혜를 주시지 않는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저희들을 회개하오니 지혜를 주옵소서. 바로 살 수 있는 길을 주소서. 깜깜한 어두움 가운데 헤매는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이지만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며 우리가 죽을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다가왔는데 우리를 위하여 처음 크리스마스로 오신 그날을 우리가 생각하며 이제 다음 주는 성찬주일을 맞이하려고 합니다. 주여, 진정한 제사를 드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이든지 내가 먼저요, 무엇이든지 내가 많이요, 언제나 이기적이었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더 많이 드리고 더 먼저 드리고 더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기독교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모든 분들, 그 심령들이 가난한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의 부여로 채워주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복을 받게 하시고 또한 이 정성과 이 시간이 온전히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님, 다시 뵈올 그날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며 주님 앞에 찬송을 영원히 돌릴 수 있는 기독교 교육방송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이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위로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나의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이 영광의 주님 임하게 하소서.